넥스트바이오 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스 주식입니다. 자, 오늘 넥스트바이오 제가 영상 처음 찍는데 요즘 신규 상장한 주식 중에 거의 유일하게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힘을 써주는 친구예요. 사실 뭐 고점 대비해서 사실 뭐 그렇게 빠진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신규 상장의 파동이 끝났는지, 그 다음에 이거를 만약에 내가 추가 매수를 한다면 어떻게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차트상의 자리와 앞으로의 비전이 있는지, 이런 것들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예, 바이오주 중심으로 하는 헬스 주식이 한번 상세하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거 보기 전에 일단 저는 그렇거든요. 이 종목을 알기 위해서는 무조건 전체적인 시장을 보고 시장의 흐름과 맞대어 가지고 종목의 흐름을 보고 이 시장의 흐름을 보고 이제 차트를 분석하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인 시장을 보고 그 다음에 차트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파이팅 한번 외치면서 시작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넥스트바이오 파이팅! 자, 한번 봅시다. 자, 국내 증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보시면은 좀 까진 것도 까진 건데 늘 이야기하지만은 이거 외국인 순매도세가 계속해서 지속된다는 게 이게 좀 아쉬워요. 결국은. 물론 외국인 순매도세가 조금씩 꺾이고 있다 꺾이고 있다 하지만은 지금 10조가 넘었어요. 3개월 순매도세가 코스피 기준으로. 이런 사실 한국 시장이 조금은 외국에서도 매력적이지 못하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거기에다가 해외 증시 같은 경우에는 물론 니케이가 빠졌지만은 그럼에도 중국 주식은 올라서 뭐 항생도 좀 많이 빠지긴 했네. 뭐 그래도 얘네들도 분명히 외국인이나 이런 유입들이 분명히 보일 건데 지금 당장에는 한국장이 생각보다 얘네들한테 매력이 없다라고 보여지는 거지. 그리고 지금 사실 좀 더 심각한 문제는 그거죠. 결국은 이번에 한국 시장 주가를 지탱하는 삼성전자도 이번에 좀 어닝 쇼크가 나왔죠. 해가지고 삼성전자 어닝 쇼크 이러한 문제로 인해 가지고 사실 삼성전자 뭐 지금 한 10억 영업이익이 10조 정도는 되어야 된다고 했는데 이번에 9조 단위로 조금 전망 추산이 떨어지면서 아무래도 삼성전자 지금 좀 안 좋다, 어닝 쇼크 된다 하면서 부회장이 이례적으로 사과문까지 올리면서 시장에 그걸 못해서 정말 죄송하다 했는데 이게 결국 그런 거야. 내가 <laughs> 계속해서 말했죠. 이재용 회장이 임원회의에서 화 엄청 많이 냈었다고. 주가부터 해가지고 이것저것. 지금 삼성전자도 지금 뭐 이러한 뭐 이건 삼성전자 이야기할 때 이야기할 건데 어찌됐든 시장이 지금 현재 이렇게 계속해서 안 좋고 뭐 금투세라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 계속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좀 시장이 빠졌는데 보통 그렇단 말이야. 이게 반도체나 기술주가 올라가거나 빠지면은 바이오가 떨어지거나 올라간단 말이야. 반대로 조금 움직이는데 오늘 같은 날은 반도체도 포지션이 애매하고 바이오주들도 이것 때문에 무언가 확실하게 포지션을 못 정하니까 시장이 더 환장하겠는 그런 시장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아마 여러분들도 유독 조금 힘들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 이게 계속해서 지속될까? 이거는 내일 시장을 봐야 되는데 일단 당장에는 내가 볼 수 있는 거는 S&P VIX죠. 일단 나스닥 선물 자체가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0.11. 여기에다가 S&P VIX도 음봉을 좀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내일 시장 나쁘지 않다라고 보거든요. 여기에다가 일단 비트코인 역시도 쭉 하고 오늘 오전까지는 아래꼬리를 잡고 음봉이 떴는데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아, 뭐라고 해야 되지? 뭐 아주 나쁜 그런 상황은 나는 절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다만 우리 시장은 내일 쉬죠. 그래서 미국 <laughs> 시장이 급등했는데 또 우리 시장은 또 이 맛을 못 보면 이거는 또 나름대로 억울할 것 같은데, 일단 급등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한숨을 고르면서 하락을 이제 다시 만회하는 움직임은 어느 정도 보여질 거다라고 보여지네요. 아, 뭐 일단 오늘 반도체들이 조금 빠졌지만은 그럼에도 기술주들이 좀 막판에 꼬리를 물고 올라와가지고 그나마 우리가 수요일 지나서 목요일 시장은 조금 긍정적인 부분이 조금 보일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요런 것들은 이제 개별적으로 차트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차트 한번 보면서 종목 한번 볼게요. 차트 한번 보러 갑시다. 그러면은 예. 아, 여러분들 차트 보기 전에 내 1분만 이야기를 할게요. 지금 시장 진짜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혼자 하기가 힘들어요. 사실 내가 시황을 이야기하고 여러분들께 어떻게든 시황이 안 좋으니까 멘탈 잡아서 좀 손절하지 말고 최대한 잘 이끌어가서 돈 벌어보자 라고 이야기를 조금 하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힘들어요. 이게 사람인 이상 내 종목 계속 빠지는 거 보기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사실 현실적으로 내가 조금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나 주식 잘한다 잘한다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내가 주식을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도록 조금씩 도와드리는 거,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이거 010-6745-7775로 저는 그냥 단순히 그냥 공짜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지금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요. 보시면은 이것도 9월 24일 날 8시 58분 장 전에 시초가 알티캐스트 자리 좋습니다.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낸 거잖아요. 그렇죠. 자, 알티캐스트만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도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은 9월 24일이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부터 해가지고 이날부터 해서 꾸준히 쭉 하고 처짐없이 올라가고 있어요. 대략적으로 30% 이상의 수익이 나왔어요. 시장이 그렇게 안 좋았잖아 사실. 그런데도 쭉 올라가면서 30% 수익이 낸다는 거야. 이게 결국은 시장을 볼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내가 이것만 한 것도 아니야 사실 보면은.
자, 9월 25일이죠. 보시는 대로 이건 텔레그램으로도 보내드린 거고 문자도 보내드린 건데 중앙에너비스 좀 사보자고 했어요. 종가 즈음에. 그렇죠. 해가지고 흥구석유 오르는 게 예사롭지 않다고 했는데 중앙에너비스도 한번 볼게요. 자, 실제로 중앙에너비스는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인데 사실 종가가 많이 올랐죠. 이것도 사실 마이너스 0.5%에서 1% 왔다 갔다 하다가 장 막판에 그냥 동시호가로 이렇게 올라가서 산지만 하루 만에 2%가 오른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밑으로 쳐졌는데 봐보세요. 이게 10월 4일 날인데 10월 4일 날 폭발적으로 오르잖아요. 거의 상한가 근처예요. 그러니까 거의 한 30에서 40%는 수익을 봤다라고 봐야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의 흐름만 알면 된다고. 그리고 오늘 확실하게 석유주 올라간다는 거, 10월 4일 날 석유주 올라간다는 거 알았으니까 나는 자, 10월 4일이에요. 10월 4일 문자로도 보내고 텔레그램도 보냈는데 자, 금투세 투표 나오고 나서 종목 나간다고 했는데 일단 나갔어요. 왜? 예사롭지 않으니까. 흥구석유 3% 이상 나오면 손절인데 고난이도 흥구석유 사자고 했어요. 20,100원에 매수됐다고 했어요. 이거는 분봉으로 확인을 해드려야 돼. 왜냐하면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봐보시면은 자, 9시 3분 4분이면은 자, 이 여기에요. 여기 이 자리 맞죠? 이 자리에 해봤자 이 자리예요. 그리고 나서 조금 쳐졌다가 폭발적으로 올라가는데 봐보세요. 미친 듯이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올라가요. 이것만 하더라도 실제로 10%에서 한 13% 이렇게 먹었단 말이에요. 이게 전부 다 결국은 시장을 읽을 줄 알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시황 이야기를 하는 거고, 여러분들께서 그냥 단순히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내가 말로만 나 주식 잘한다가 아니라 여러분들께 공짜로 이렇게 수익을 맹글어 드린다고. 이거 수익이 조금이라도 나온다면 소액으로 해서 우리 종목들도 시장을 근거로 해서 결국은 올라가게 되어 있다. 안 그러면 올라가는 종목들 결국은 더 크게 먹을 수 있다. 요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내가 추가 매수점 혹은 매도 타점까지도 잡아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거 디테일하게 보실 분 저랑 같이 합시다. 이거 일단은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부터 보내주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제 영상 한번 봐보세요. 재밌어요, 내 영상. 내 영상 보시면 아, 이래서 이렇게 가는구나, 아주 유익합니다. 자, 그러니까 차트 보기 전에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부터 보내주세요. 자, 이제 차트 보러 갈게요. 자, 이거 넥스트바이오는 사실 오늘 제가 여기 영상에서는 처음 접하는 친구예요. 그렇죠. 하지만은 제가 이 넥스트바이오로 재미를 좀 많이 봤던 단기 스윙주고, 지금 제가 사실 이 넥스트바이오를 약간 본다면은 약간 차트상으로 그런 자리야.
신규 상장주로서 시작을 해가지고 힘을 한번 주고 솟는 과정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올라가다가 약간 힘이 조금 떨어졌을 때 여기서 힘을 한번 더 모으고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자리란 말이에요. 이게 때마침 딱 이게 결국은 넥스트바이오 뭐 뒤에 메디컬 뭐 어차피 전부 다 바이오주라는 거예요. 결국은 이 바이오 강세와 함께 아마 연말에 함께 힘을 받아가지고 제대로 말아 올리지 않을까 하는 제 생각의 넘버원 주식입니다. 실제로 그래가지고 이런 주식은 뭐 그래 항상 여기서 바로 날아갈 수도 있는 부분임에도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일정 부분에 대해서 사실 이런 주식이 언제 날아갈지 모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씩 밑으로 쳐졌다 싶으실 때 조금씩 담아두는 게 좋긴 해요. 하지만은 결국은 이 종목을 담아두더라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는다는 이런 지금과 같은 뉘앙스가 보이면요, 여기서 힘을 받고 그리고 나서 촥 하고 힘을 받고 올라가는 치솟는 여기 변곡점을 절대 놓치지 않는다라는 마인드로 매일매일 관망을 해주는 게 사실 넥스트바이오 같은 신규 상장주인데도 불구하고 죽는 지점 없이 쭉쭉 올라가는 이런 힘있는 신규 상장주의 포인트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국내 시장이요, 국내 바이오가요, 왜 제가 좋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앞에서도 시장을 계속 봐야 된다고 이야기했던 게 결국은 이러한 전반적인 시황을 봐야 되는 건데, 지금 현재 결국은 바이오 안보법이란 말이야. 안보법. 이게 조금 커요. 바이오 안보법. 이 바이오 안보법이 결국은 무엇인가 하면은, 이 바이오 안보법은 지금까지 제약 3대 강국이라고 하면은 미국, 독일, 일본이에요. 그런데 이게 그렇죠. 딱 보면은 2차 세계대전 때 일본은 한국인들, 조선인들 상대로 생체 실험을 했고, 독일도 유태인들, 히피족 이런 것들 상대로, 이런 사람들 상대로 생체 실험을 했고, 미국은 2차 세계대전 승전국으로서 얘네들의 생체 실험 데이터를 다 받아온 거예요. 그래서 이 세 나라 다 생체 실험 데이터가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제약, 바이오 강국으로 나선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때 진짜 엄청나게 많은 실험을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해먹는 거야. 100년이 넘게 지나가는데도. 뭐 어찌되었던 저찌되었던 그렇게 해서 제약을 하는데, 일본은요 사실 내수경제 중심으로 조금 돌아가요. 그래가지고 일본은 내수경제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 내수경제 중심의 이 나라는 사실 제약바이오를 글로벌하게 많이 찍어낼 필요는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에 이제 조금 다케다 제약이나 이런 데서 이제 카베진도 팔고 뭐 액티넘도 팔고 하면서 일반약 중심으로 조금 퍼져나가고 있고, 그러면서 좀 특히 안약 같은 것들 요런 것들은 조금 해외로 판매하는데 사실 팔아봤자 대한민국 정도로밖에 수출을 안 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별로 OEM이나 이러한 물량이 부족할 일이 없어요. 자, 독일은 사실상 EU 유럽연합의 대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그냥 유럽의 공장을 차리면 돼요. 이미 깨끗한 유럽의 설비도 많이 돼 있고. 문제는 미국이죠. 미국은 땅덩이도 넓고 사람도 많고 약도 많이 필요하단 말이야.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진짜 굉장히 문어발적으로 뻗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특허도 많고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물량을 찍어낼 곳이 필요한데 나라 자체적으로 해결이 안 되니까 중국이라든지 대한민국 정도만 한국 OEM이라고 하죠. OEM. 그러니까 하청 주문을 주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중국이 보통 주문 물량이랑 레시피를 받아서 15의 재료와 15의 재료를 확보하고 주문 물량이 15면 15만 딱 소화를 해서 깔끔하게 넘기고 끝내야 되는데 이 레시피를 가지고 20, 30을 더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남는 물량은 예를 들어서 뭐 A 회사에 뭐 가나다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납품을 했다고 치면은 이 20, 30 남는 거는 자기네 회사 C 회사에 기니디로 이렇게 딱 팔아버리는 거예요. 짝퉁 잘 파는 중국이 약도 이렇게 팔아버리는 거예요. 이것들이 한두 개가 아니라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결국은 미국 정부에서도 바이오 안보법을 통해서 제약회사가 아무리 인건비가 싼 중국이라도 이거는 국력과 상관이 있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바이오 안보법으로 중국 제약회사에 더 이상 우리나라의 바이오 레시피를 넘기지 마라 라고 되어버린 거예요. 이렇게 되어버리면 사실상 아까 말했죠. 어디가 영향을 받는다고? 대한민국의 바이오가 굉장히 큰 영향을 받게 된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바이오주는 좋아요. 내가 바이오주도 주로 찍는 거를 보면은 사실은 셀트리온, 유한양행에 거기에다가 씨젠까지 해서 배당도 주고 조금 안정적인 바이오를 조금 선호하고, 그거 아니면은 펩트론처럼 확실하게 위고비라는 실체가 있는 바이오를 좋아해요. 자, 넥스트바이오는 그렇다면 어떨지. 자, 요거는 한번 봐야 되겠죠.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그냥 여기에서 넥스트바이오 이렇게 한번 쳐봅시다. 네이버에 그냥 치면은 나오겠죠. 넥스트바이오. 근데 이게 넥스트바이오라고 치면 안 되고 넥스트바이오 메디컬이라고 쳐야 됩니다. 해야지 나오죠. 그래서 한번 봅시다. 보시면은 일단 재무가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예요. 신규 상장된 바이오더라도 당장의 지금 재무나 이런 것들로 무언가 힘을 쏟는 그런 친구는 아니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마 지금 당장 BPS나 PBR 이런 것들은 사실 어떻게 뭔가 할 수가 없어요. 영업이익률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런 바이오 회사들은 실체가 없는 대신에 내가 보는 것은 바이오를 굳이 봐야 된다면은 이제 미래에 대한 비전을 봐야 돼요. 바이오주는 무조건 비전을 봐야 되고, 비전 플러스 지금 바이오주는 뭘 봐야 되냐면요. 신규 상장주면은 당장에 차트상의 힘을 봐야 된단 말이야. 일단 차트상의 힘은 내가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힘이 굉장히 좋다는 걸 보여줬고, 당장의 비전을 봐야 되는데, 뭐 최근에 뉴스 보면 이 강철중 전무를 영입했다고 하는데 의료기기 분야에서 굉장한 실적을 가진 사람이라고 하죠. 자, 종목 분석을 봐야 돼. 이게 어떤 회사인지 보시면은 고분자 약물 전달 시스템 기술을 기반으로 질환을 치료하는 치료제를 개발하는 혁신형 바이오 솔루션 기업. 30년 동안 임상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 대표이사를 중심으로 R&D 중심의 임상 연구, 인허가 사업화 기술, 뭐 상용화까지 연구 인력을 보유하고 있다. 솔직하게 이야기할게요. 뭐 없다는 거예요. 뭐 없어요. 그렇죠. 뭐가 없기 때문에 이런 바이오주들은 솔직히 이야기할게요. 길게는 <laughs> 못 봐요. 한 요 정도 되는 걸로는 길게를 못 봐요. 지금 지분 보유율을 보면은 대주주를 필두로 해가지고 30% 정도 본인들이 보유를 했고, 해가지고 3천억 중에 한 1,000억대 정도 되는 걸로 보이죠. 그러면은 사실상 시총이 좀 높게 잡힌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렇죠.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일단 미래 비전을 찾기 힘들다면은 차트상에 어떤 식으로 풀려지느냐를 봐야 되고, 지금 현재 차트상의 힘을 봤을 때는 자, 봐보세요. 자, 여기까지는 힘이 진짜 강력하게 몰리면서 쫙 하고 올라갔는데 여기에서 숨을 한번 고르죠. 여기에서 숨을 한번 고르고 나서 개미를 어느 정도 털고 나서 힘을 모아가는 과정이에요. 이 지금 이거는 무언가 미래 비전 이런 것들보다는 이거는 뭐 사실 지금 당장에 뭔가 의료기기 쪽으로 뭔가 뭐 연구소장을 뽑고 이제야 조금 이제 뭐 상용화 이런 거에 아니라 연구 발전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는 상장을 해가지고 연구 비용을 땡기는 회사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결국은 글로벌적인 바이오 호재로 인해 가지고 여기에서 주포 그 다음에 주로 움직이는 차트상의 힘을 볼 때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여기 가는, 여기 한 번 올라가는 이 자리에서 쫙 하고 올라갈 때 사실상 우리는 털고 나오는 게 지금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봐요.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서 힘을 한번 모으고 쭉 하고 털고 쫙 해서 전고점 한번 찍고, 아마 저점 2만원에서 지금 48,000원, 48,000원까지 한 100% 정도 갔으니까 바이오주인 거 감안하면 한 위로 한 10만원 정도까지는 한 번 정도는 열릴 거란 말이에요. 한 그 정도 열리겠네. 한 10만원 정도까지 선까지 열린다고 치면은 그때 한번 쫙 하고 급등할 때 털고 나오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줄 수 있는 거는 그건 넥스트바이오 지금 얼마 안 물렸잖아. 최고점 48,000원에 샀다고 하더라도 48,000원에 샀다고 하더라도 사실 10%밖에 안 물렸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추가 매수점이 아니라 이거는 100% 올라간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100% 올라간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냥 이 고점을 칠 때의 매도점을 내가 잡아드릴게요. 고점을 칠 때 매도점을 잡아드릴게요. 자, 이거 매도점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나 앞에서 보여드렸잖아. 나 주식 잘해요. 주식 잘하니까 매도점을 제대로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투자 자체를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투자 자체를 이렇게 조금 빠르게 빠르게 움직이는 이러한 타점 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우리가 투자를 해 나가잖아요. 이게 결국은 시장을 보고 시초가 매매, 단기 스윙을 통해 가지고 시드머니를 충분히 크게 부풀릴 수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물론 추가 매수 해야 되는 종목들을 내가 많이 찍고 있긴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가 매수를 많이 하는 종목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로서는 무조건 넥스트바이오는 앞에서 제가 주식 잘 하는 사람으로서 매도점을 정확하게 잡고, 그 다음에 앞으로 여러분들은 좀 이 차트상의 움직임을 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저랑 같이 매수 매도, 특히 시초가 매매, 단기 수익 매매 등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특히 좀 차트상의 움직임과 시장의 움직임에 조금 민감한 종목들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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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대처를 해봅시다. 자, 이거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이거 010-6745-7775로 애국 아니면은 넥스트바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확실한 넥스트바이오의 매도점, 그 다음에 이 매도점과 더불어서 앞으로 매수 매도를 통해서 시장을 보는 움직임을 통해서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010-6745-7775로 애국 넥스트바이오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 그리고요. 자, 시장이 힘들 때 진짜 이 사람의 실력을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내가 왜 주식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나랑 같이 해라, 나랑 같이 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딱 세 개만 볼게요. 첫 번째, 우리나라 사이드카 가고 뭐 난리 났었던 8월 5일. 8월 5일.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시장 이렇게 갭나갔던 이날이 언제냐? 이날이 9월 4일이죠. 9월 4일. 그리고 이거 단기라서 명확하지 않잖아 해가지고 500% 이상 간 셀리드 요렇게 세 개만 딱 보도록 할게요. 내가 요것만 봐도 내 실력이 나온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8월 5일부터 봅시다. 여러분들께서 그냥 단순히 010-6745-7775로 그냥 단순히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텔레그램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거 자 8월 5일입니다. 8월 5일 제가 시초가로 넥슨게임즈, 진원생명과학, 수젠텍 이야기를 했어요. 이야기하면서 나도 솔직히 말해서 자신 없다, 하락장 심하다라고 했는데 그래도 사이드카 엔딩 날 것 같은데 라고 이야기했는데 일단 가보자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8월 5일날 실제로 진원생명과학, 수젠텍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갔는지 한번 봅시다. 자, 수젠텍 8월 5일이면은 이날인가요? 8월 5일. 위로 한번 솟구치면서 VI 이상을 갔어요, 이때. 그래가지고 쭉 올라가면서 VI 갔다 하면서 그때 그날 강력하게 정리를 했어요. 여기에다가 두 번째로 진원생명과학이었나요? 그리고 나서 사실 이날 이후로 사실 쭉쭉쭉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었죠. 해가지고 저의 엄청난 주식 성과를 볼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진원생명과학 이때 8월 5일이었죠. 8월 5일이 이날이에요. 이날 쭉 하고 올라갔다 빠졌지만은 이날부로 하나 둘 셋 넷 4일 만에 거의 한 3,200원이 4,000원까지 해가지고 거의 한 50% 이상 올라갔어요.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단순히 요렇게만 해도 갔고, 그 다음에 넥슨게임즈였나요? 한번 보자. 넥슨게임즈 맞나? 보시면은 넥슨게임즈죠. 넥슨게임즈 보면은 8월 5일날, 8월 1, 2, 3, 4, 8월 5일날 그냥 쭉 하고 내려갔는데 다시 받쳐주면서 위로 올라가면서 여기에서부터 이만큼의 고점을 보여줬어요. 물론 이거는 조금 못했을 수도 있어. 조금 아쉬울 수 있어. 하지만은 그 앞쪽에서 대한민국 주식이 사이드카로 내려가면서 어마무시하게 밑으로 처지면서 이때도 나는 수익을 봤다는 게 중요한 거야. 진원생명과학 거의 50%, 수젠텍 거의 한 50%, 거기에다가 뭐 넥슨게임즈 조금 받고, 네, 요렇게 봤었어요. 여기에다가 또 우리나라 장 안 좋았을 때 언제라고요? 9월 4일이었죠. 9월 4일 여기서 그냥 라이브로 찾아볼게요. 뭔가 내가 일부러 준비한 게 아니라요. 그냥 여기서 찾으면 돼요. 그냥 예, 여기에 다 여러분들이 받은 자료들이 그대로 있거든요. 해가지고 단 여러분들도 들어오시면은 내가 거짓말 하나도 안 해요. 9월 4일부터 내가 영상으로 조금 찍어놨어요. 그럼 이거 영상 한번 빠르게 한번 볼게요.
자, 오늘도 한번 봅시다. 아, 오늘 좀 안 좋아. 일단
시장 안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예.
오늘 시장 좀 많이 안 좋을 것 같아. 내가 계속 그랬지. 이거 장기주야. 보면 되고, 지금 내가 어제 이야기를 못했는데 샤페론이 어제 많이 떴더라. 샤페론 이날은 조금 죽 서서 애매하다 했는데 그래도 좀 보자 했는데 많이 떠가지고 이거 샤페론 어제
예, 샤페론은 일단 9월 2일 날 먼저 나간 종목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가 얘기를 안 했지만 뭐 오늘 상한가까지 갔었네. 그럼 오늘 또 좀 쳐볼만 하지. 여기에다가 뭐 이거는 제외하고 이제 옛날 거 왜 이야기 자꾸 하냐. 뭐 올라간 거 이건 오늘 장중에 내가 이야기할게. 자, 오늘 거 셀루메드. 셀루메드 좋은 거 같아.
셀루메드.
셀루메드가 일단 요 저항선을 뚫었고 이제 위쪽 그물대의 저항선 하나 남았는데 241선. 오늘 시장이 안 좋으면 오히려 올라가는 애들한테 이게 조금 몰아질 가능성이 크거든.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거래량이 많지 않아가지고 조금 아쉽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면은 먹어줄만 하다라고 보여줘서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얘도 뭐 마찬가지인 이유야. 거래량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 흐름상 아주 나쁘지는 않다고 보여줬기 때문에 추천한 거고. 그
예, 요렇게 해가지고 좀 시간이 부족하니까 요 정도만 봅시다. 그러면은 샤페론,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요렇게 한번 봅시다. 그러면은 예, 샤페론부터. 샤페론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어요. 예, 제가 죽 써서 아쉽다는 건 이날이고요. 9월 2일 날 추천이 나갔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거의 상한가. 그 다음날부터 그냥 이날 추천을 해서 2,300원짜리가 4,425원. 거의 100% 가까이 올라갔어요. 그냥. 그 안 좋다는 이 시장, 지금 이 시장에서 100% 가까이 올라갔어요. 여기에다가 셀루메드. 자, 셀루메드 9월 5일이죠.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이죠. 9월 4일. 가고 떨어졌다가 위로 상한가가 다시 잡혔고, 그 다음날 또 올라가고, 그 다음날 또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또 올라가고, 잠깐 쉬었다가 그냥 올라가가지고 그냥 이날 상한가에 샀다고 쳐도 2,500원에 샀다고 쳐도 거의 4,000원. 예, 거의 또 한 80% 가까이 먹었죠. 70%, 80%. 여기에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뭐였냐? 샤페론, 셀루메드, 그 다음에 플루토스. 자, 플루토스도 보시면은 이날이 9월 4일이에요. 이날 거의 마이너스 4%에서 시작해서 28%까지 거의 30% 이상. 여기에다가 그냥 지금 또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최초 시가가 401원이에요. 401원이 719원. 이것도 거의 한 80% 되죠. 그러니까 나는 떨어지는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이렇게 냈어요. 거기에다가 요 최근에 제일 크게 낸 건 뭐예요 하면은 나는 당연히 셀리드라고 이야기해요. 셀리드 이거 실제로 이거는 영상보다는 요렇게 나와 있어. 7월 24일 날 제가 시초가로 셀리드 나갔어요. 그래서 셀리드 7월 24일이 두 번째 상한가 갔나 이날이에요. 시작부터 5%에서 시작해서 상한가 쭉 먹었겠죠. 그 다음에 이날부터 쭉쭉쭉쭉 해가지고 17,000 이날 상한가 간 거 기준으로 해서 500만원, 500% 이상이에요. 500% 이상. 이날 시가가 2,400원이었어요. 2,400원. 그럼 계산기 한번 두드려 봅시다. 계산기 하면은 자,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되냐? 2,400원이 1이라면은 100이라면은 17,310원은 얼마인가죠? 그러면은 17,310원 곱하기 100 나누기 2,400은 721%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721%예요. 근데 뭐 중간에 내가 500%를 기억하는 거는 아마 중간 지점에서 한 정리를 조금 했을 거예요. 일부 정리했을 때 그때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그냥 밑에서부터 제가 산 금액대가 700% 이상이 올라간 거예요. 그냥 미친 주식을 발굴을 해낸 거죠. 자, 여러분들 지금 하락장에서 우리 종목들 버티는 거 힘든 거 맞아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꾸준히 수익이란 걸 만들어 드리잖아. 수익이란 걸 만들어 드리다가 우리 종목도 지금 제가 이렇게 치는 것처럼 타점이 잡혀서 뜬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간에 모아놨던 수익들을 전부 다 쓸어다가 우리 종목 추가 매수하는데 갖다 붙이면 된다고요. 이게 중요한 거야. 우리 종목을 사는데 수익을 갖다 붙인다는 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께서 나랑 같이 이 험난한 주식시장을 버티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이 수익들을 쌓아가서 나중에는 추가 매수까지도 안내를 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힘든 시장 알아요. 그렇지만 이럴 때일수록 정신 차려서 다 같이 손에 손잡고 우리 주가 한번 지켜봅시다. 자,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예. 내 계좌 지키는 거야말로 최고의 애국입니다. 우리 회사 주가 우리가 한번 지켜봅시다. 우리나라 주가 우리가 지켜봅시다. 이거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